안녕하십니까, 광개토왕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경면 두모리에 있는 토지 백칠십오 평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일주도로에 잘 붙어있고 그리고 매물에서 바다 경관이 아주 잘 나옵니다. 전면에 소형 상가를 하나 짓고 뒤쪽에 전원주택 한 채를 짓고 살기에 아주 적합한 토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주도에서 아주 귀한 소형 토지입니다. 그럼 매물 분석을 한 후에 현장으로 이동해서 매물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한경면 두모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면적은 오백칠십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칠십오 평 되겠습니다. 생산녹지 지역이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육십 퍼센트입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노랗게 표시한 부분이 본 매물의 모습입니다. 본 매물은 전면 일주도로에 직선으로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약 십사 미터 붙어 있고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본 매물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매물은 제주공항으로부터 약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길은 제주공항에서 일주도로를 타고 쭉 오시다가 판포 삼거리에서, 두모 삼거리군요. 두모 삼거리에서 조금 더 오시면은 본 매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일주도로 타고 오시다가 이게 두모 삼거리입니다. 두모 삼거리에서 조금 더 오시면은 되고요. 바다 쪽을 보겠습니다. 이게 두모선창, 두모포구입니다. 아, 낚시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본 매물에서 바다까지 거리는 약 삼백칠십 미터, 삼백칠십 미터 떨어져 있고요. 본 매물에서 바다 경관 아주 잘 나옵니다. 어, 주변을 보면은 리조트 콘 펜션, 펜션, 어, 펜션. 바다가 보이고, 어, 그리고 주변이 전원적이기 때문에 예, 펜션이 많이 운영되고 있고요. 예, 길 따라서는, 일주도로 따라서는 뭐 소형 상가들, 어, 상가들이 이렇게 예, 영업 중에 있습니다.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두모상거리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길 따라서 오수관이 지나갑니다. 오수관. 오수관을 끌기 위해서는 에, 도로를 횡단하는 굴착허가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 일주 도로에 본매물은 약 십사 미터 붙어 있고, 어, 오른쪽으로 길게 직사각형의 모습입니다. 전면에 소형, 어, 상가, 그리고 뒤쪽에 에, 전원주택 한 채를 지을 수 있는 알맞은 크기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 매물에서, 어, 바다 경관이, 바다까지 거리가 삼백칠십 미터 떨어져 있기 때, 있고, 그죠? 바다 경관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에, 본매물과, 아, 이 일주도로는 레벨이 같습니다. 레벨이 같고 전체적으로 요 부지가, 아, 평탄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에, 본매물의 가격 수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음, 비교 대상 토지는, 어, 본매물과 약 백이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백이십 미터 떨어져 있고 있는데 땅 모양이 좀 그렇죠. 어, 땅 모양이, 어, 활용이 어려울 정도의 그런 모양인데, 에, 십구 년 칠월 달에 오십팔 평이 육천만 원, 약 백만 원 약간 넘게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전면에 이 조각당 요거 역시도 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본매물 가격, 에, 도, 땅 모양이나 그리고 바닷가, 바다하고의 거리 등을 비추어 볼 때, 예, 본매물이 우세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본매물 가격 이와 유사하고 하거나 약간 낮은 가격입니다. 본매물 가격, 어, 어, 비교 대상 토지에 비해서 적정 내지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서 매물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본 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일주도로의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지금 본 매물에서, 어, 바다 경관이 아주 잘 나옵니다. 아, 풍차가 돌아가고 있고요. 에, 풍차가 쭉 돌아가고 있습니다. 에, 본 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일주도로를 따라서는, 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 상가들이 몇 개 들어서 있고요. 건너편에도 쭉 상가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어, 가까이에, 에, 상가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입니다.
예, 본매물의 모습입니다. 저는 본매물 지금 에, 왼쪽 입구 쪽에 서 있습니다. 왼쪽 경계, 본 매물은 지금 그 전면 일주도로하고 어, 등고 평탄한 모습이고요. 내부는 평탄하게 지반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추는 것이 왼쪽 경계 모습입니다. 전면으로 돌담이 쌓아 있고요. 어, 오른쪽 경계를 따라서도 지금 돌담이 쭉 쌓아져 있습니다. 저 본매물은 일주도로와 약 십사 미터 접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면에 작은 상가를 하나 건축하고 중간 지점에 주차장, 그리고 뒤쪽에 지금 저쪽에 감자가 심어져 있는 쪽이 뒤쪽 끝인데요. 어, 그쪽에 에, 전원주택 한 채를 앉히기에 아주 적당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본매물 안으로 어, 진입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본매물 왼쪽 경계를 따라 이동하고 있습니다. 평탄하게 지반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는 지금 밭을 갈아 놓은 상태고, 아, 답이, 답입니다. 아, 답인데 논이죠, 답은. 근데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지금 감자가 심어져 있는 모습. 도로에 약 십사 미터 붙어 있고 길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뒤쪽으로 긴 모양이죠. 아, 뒤쪽에 감자밭, 예, 감자가 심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본매물 뒤쪽에서 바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한라산 먼저 보겠습니다. 한라산의 모습이, 정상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잡히고요. 아, 뒤쪽에서 아, 바다 경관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딱, 예, 파노라마로 어, 바다 경관이 나, 나오고요. 오늘 바람이 조금 있죠. 예, 풍차가 힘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본매물 뒤쪽에서 어, 그 일주도로를 비추, 비춰보겠습니다. 일주도로에 잘 붙어 있고, 그리고 어, 매물에서 바다가 시원하게 나오는 본매물, 에, 소형 상가부지, 그리고 어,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리면서 에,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개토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